이에이에프씨 십팔 분의 이십일 피씨에스 자동차 도어 도구 키트는 자동 창문 열기와 고정 작업에 최적화된 전문 도구 세트입니다. 이 키트에는 풍선 공기 펌프와 긴 도달이 가능한 그리퍼 도구가 포함되어 있어 좁은 공간에서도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하며 별도의 운반 가방으로 휴대와 보관이 간편합니다. 사용자들은 제품이 약속한 시간 내에 빠르게 도착했으며 실제 사용 시에도 견고하고 효과적인 성능을 보여 만족감을 나타냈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구성품과 실용성으로 차량 도어 관련 작업에 유용한 필수 아이템입니다. 아제즈 에이케이 팔이공 프로는 칠십오 퍼센트 배열의 기계식 키보드로 블루투스 오 점 일과 이 점 사 지 무선, 그리고 C타입 유선 연결 방식을 지원합니다. 컴팩트한 팔십이 키 구성에 티에프티 스크린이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정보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Hot swap 스위치를 지원해 사용자 취향에 맞게 스위치 교체가 용이하며 뛰어난 타건감과 안정적인 무선 연결을 제공합니다. 타이핑 테스트 결과 우수한 반응 속도와 편안한 사용감을 자랑하며 소프트웨어를 활용해 다양한 엘이디 설정과 사용자 맞춤형 기능을 즐길 수 있습니다. 표준 영어 배열로 맥과 윈도우즈 환경 모두에 적합하며 견고한 마감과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높은 만족도를 제공합니다. 심플하고 세련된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아제즈 에이케이 팔이공 프로는 데스크톱과 노트북 모두에 최적화된 완성도 높은 키보드입니다. 엑스아이에이오엠아이 엠아이제이아이에이 헤어 클리퍼는 최대 백팔십 분의 긴 배터리 사용 시간을 제공하여 한 번 충전으로 넉넉한 이발이 가능합니다. 아이피엑스 세븐 등급의 방수 기능으로 젖은 상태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티타늄 도금 세라믹 블레이드가 부드럽고 정밀한 이발을 도와줍니다. 최소 이 밀리미터부터 다양한 길이 조절이 가능하며 고속 충전과 충전 표시 기능으로 편리한 사용 경험을 선사합니다. 누구나 사용하기 쉬운 변경 노즐 방식과 진동 모터 탑재로 전문가용에서 일상까지 폭넓게 적합한 헤어 클리퍼입니다. 레트로 비디오 게임 콘솔 무선 컨트롤러는 피에스원, 엔육십사, 디씨 등 다양한 고전 게임기를 지원하며 오십 개 이상의 에뮬레이터를 통해 풍부한 게임 환경을 제공합니다. 육십사 기가바이트 내장 메모리로 삼만 개 이상의 게임을 즐길 수 있으며 포케이 고화질 출력과 쓰리디 에이치디 그래픽으로 생생한 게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이 점 사 지 무선 컨트롤러는 편리한 조작감을 자랑하며 탈착식 배터리로 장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언어를 지원해 누구나 손쉽게 설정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티비에 연결해 어디서나 다양한 게임을 경험할 수 있는 완벽한 올인원 게임 스틱입니다.
피알아이티오엠 티에이비 일레븐 태블릿은 최신 안드로이드 십사 운영체제와 옥타코어 프로세서를 탑재해 빠르고 쾌적한 사용 환경을 제공합니다. 십 인치 에이치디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화면과 넓은 시야각을 자랑하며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저장 용량과 팔 기가바이트 이상의 메모리로 다양한 앱과 콘텐츠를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팔천 밀리암페어시 배터리는 최대 일곱 시간 작업시간과 칠십이 시간 대기시간을 지원해 장시간 사용에도 부담이 적지만 일부 사용자는 배터리 지속시간에 아쉬움을 표하기도 합니다. 듀얼 카메라, 전면 투 엠피, 후면 에잇 엠피와 에프엠 라디오, 블루투스, 이식스, 파이브지 지원 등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어 유튜브 시청, 전자책 읽기, 영상통화 등 다양한 용도로 적합합니다. 특히 유튜브 활용에 만족하는 사용자가 많아 멀티미디어 용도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비오알더블유오엘에프 칠만 사백 전문 고화질 천문 망원경은 삼백삼십삼 배율까지 가능하여 달과 별은 물론 조류 관찰에도 적합한 단안 망원경입니다. 아포크로매틱 렌즈와 다층 코팅으로 선명하고 깨끗한 시야를 제공하며 칠십 밀리미터 대물 렌즈 직경과 사백 밀리미터 초점 길이를 갖추어 멀리 있는 대상도 생생하게 관찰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의 다양한 배율 선택이 가능해 상황에 맞게 조절할 수 있으며 가벼운 플라스틱 소재로 휴대가 편리합니다. 간단한 조작과 뛰어난 화질 덕분에 천문학 초보자부터 조류 관찰자까지 만족할 만한 제품입니다. 십 점 일육 인치 대화면 터치스크린과 포케이 초고화질 전면 카메라, 천팔십 피 후면 카메라가 장착된 자동차 디브이알입니다. 백사십 도 광시야각 렌즈와 G 센서, 움직임 감지 기능으로 안전한 주행을 지원하며 음성 제어와 블루투스, 에프엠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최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 카드까지 지원하고 자동 화이트 밸런스와 안티서지 전압 충격 기능으로 신뢰성을 높였습니다. 한국어를 포함한 다양한 언어 지원과 실시간 감시 기능으로 사용자 편의를 극대화했으며 클래스 십 메모리 카드 사용을 권장합니다. 차량 내 설치가 간편한 휴대용 레코더 형태로 주행 중에도 쉽게 조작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실제 사용자 리뷰에서도 제품 품질과 기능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가 많아 신뢰할 수 있는 선택입니다. 트리무이 스마트 프로 휴대용 게임 콘솔은 사 점 구육 인치 아이피에스 스크린과 리눅스 운영체제를 탑재한 레트로 비디오 게임 플레이어입니다. 조이스틱과 알지비 조명 기능으로 편리하면서도 멋진 게임 환경을 제공합니다. 만 삼천 개 이상의 게임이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즐길거리가 풍부하며 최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까지 확장 가능한 저장 공간과 오천 밀리암페어시 배터리로 오랜 시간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타입 C 인터페이스를 지원해 충전과 데이터 전송이 간편합니다. 와이파이 기능으로 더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며 일본어, 스페인어, 포르투갈어, 영어, 중국어 간체 등 여러 언어를 지원합니다. 가성비가 뛰어나고 마감이 우수해 선물용으로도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나비플리 육 점 팔육 인치 무선 카플레이 지원 멀티미디어 자동차 라디오입니다. 안드로이드 오토와 무선 카플레이를 통해 스마트폰과 쉽게 연동할 수 있으며 일이팔공 엑스 사팔공 해상도의 터치스크린으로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네 채널 사십오 와트 출력으로 깨끗한 음질을 제공하며 엠피쓰리 재생과 에프엠 스테레오 수신도 지원합니다. 후방 카메라 연결 및 에이유엑스, 유에스비, 타입 C 입력이 가능해 다양한 기기와 호환됩니다. 다만 일부 사용자 후기에서는 화면 작동 및 음악 재생에 문제를 경험했다는 의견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어린이 태블릿은 칠 인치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와 쿼드코어 엠티케이 프로세서를 탑재해 쾌적한 학습 환경을 제공합니다. 사 기가바이트 램과 육십사 기가바이트 저장 용량으로 여러 교육용 앱과 게임을 원활하게 실행할 수 있으며 안드로이드 십삼 운영체제를 기반으로 다양한 언어를 지원합니다. 사천 밀리암페어시 대용량 배터리로 장시간 사용 가능하며 전면 투 엠피와 후면 파이브 엠피 듀얼 카메라가 있어 사진 촬영과 영상통화도 가능합니다. 울트라 슬림 디자인에 다중 터치와 G센서가 적용되어 어린이 사용에 적합한 안전하고 편리한 키즈 태블릿입니다. 학습과 놀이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이상적인 맞춤 선물입니다. 디디피에이아이 캠 제트 오십은 전면과 후면을 동시에 녹화할 수 있는 포케이급 고화질 자동차 블랙박스입니다. 소니 아이엠엑스 사일오 센서를 탑재해 선명하고 디테일한 영상 촬영이 가능하며 내장 와이파이와 지피에스 기능을 지원해 실시간 위치 기록과 간편한 영상 확인이 가능합니다. 일 년 보증과 클래스 십 이상의 메모리카드 사용을 권장하며 루프 사이클 기록과 오디오 녹음 기능으로 안전운전을 지원합니다. 간편한 휴대용 설치와 삼 인치 미만의 콤팩트한 화면으로 운전자 친화적이며 다양한 오에스디 언어를 제공하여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품질 영상과 높은 성능을 원하는 분께 적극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피지에스티 가정용 스마트 라이프 경보 시스템은 간단한 설치와 직관적인 앱 제어를 자랑하는 보안 경보 솔루션입니다. 문과 모션 센서가 포함되어 있어 집 안팎을 효과적으로 감지하며 알렉사 음성 제어도 지원합니다. 다만 피아이알 센서 방향 지원이 제한적이고 사이렌은 별도의 전원 연결이 필요해 사용 시 불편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앱에서 간헐적으로 존재하지 않는 센서가 보이거나 경고 알림이 지속되는 문제도 보고되어 사용자 경험에 아쉬움이 남습니다. 스페인어 번역과 사용자 설명서가 미흡해 초보자들에게는 다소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기본 기능에 충실하지만 안정성과 고객 지원 면에서는 개선이 필요합니다. 어택샤크 엑스 삼 프로 엑스 쓰리 무선 마우스는 경량 디자인과 고성능 픽사트 피에이더블유 삼삼구오 센서를 탑재해 빠르고 정확한 게이밍 환경을 제공합니다. 최대 이육공공공 디피아이와 육오공 아이피에스로 민첩한 움직임이 가능하며 여섯 개의 버튼과 디피아이 조절 버튼으로 다양한 게임 스타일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무선 인터페이스로 편리한 연결이 가능하며 충전식 배터리 내장으로 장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용 후기에서는 제품의 기능과 성능에 만족하는 반면 패키징 손상 및 색상 오류 등의 아쉬움도 언급되었고 마우스 바닥의 마찰감으로 인해 추가 테이프 부착을 권장하는 의견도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가성비 좋은 매크로 게이밍 마우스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